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규리가 라오스를 갔다 와서 간식 좀 사왔는데 먹어보려고 합니다.
라오스 갈 때 조심하세요. 물갈이 심합니다.
물갈이 <laughs> 오지게 당하고.
아, 지금.
<laughs>
내가 거기 블루라군 물에 또 엄청 빠져가지고. 아, 근데 생각해보면 얼음인 것 같아. 왜냐면 물은 그냥 생수를 사서 갔거든?
얼음.
그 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아.
아무튼 여행 갈 때는 조심하시고.
아,
뭘 먼저 먹어보지? 이거는 나도 태국 가가지고 이런 망고 같은 거는 좀 많이 먹어봤는데, 내가 망고 말린 걸 되게 좋아해. 망고 젤리 이런 것도 좋아하는데.
별로 안 달지. 약간 좀 설탕 덜 들어간 걸로 사.
그러네. 아, 근데 이게 한국말이 써져 있네?
면세점에서 <laughs> 샀어. 나 그때 놓쳐가지고.
아니, 한국말 적혀있는 좀 봐서.
아니야, 한국에서 산 거 아니야. 뭐라 적혔어?
이것도 부드러운 건조 망고. <laughs>
어때, 부드러운 건조 망고야?
그 규리 말대로 확실히 덜 달아.
덜 달지.
그리고 이거 이게 뭐야?
보통 이제 라오스 여행 갔다가 돌아가면 기념품으로 이거를 많이 사가더라고. 얘는 코코넛 맛으로 내가 사왔고, 약간 카스테라?
아, 그냥 뭐야 이거. 이런 류의 과자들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이름이.
뭔가 막 오트 이런 느낌?
오트 느낌인데
좀 촉촉하지? 내가 먹어봤는데
카스테라 안에 그냥 생크림 들어있는 느낌?
코코넛 맛인데 향을 잘 생각하면 코코넛 맛이다. 근데
코코넛 아닌 것 같아. 그냥
생생크림 맛이더라고. 맛도 엄청 많아. 커피 맛, 딸기 맛, 바나나 맛.
이거는 좀 많이 유명한 과자지.
그치?
이거는 동남아 가면 다 있는 과자.
동남아나 어디 가면. 응.
이거 어디서 사셨나요?
아, 얘는 공항 안에 있는 편의점에서 저 맛을 딱 파는 거야.
아, 진짜로?
냄새 맡아.
오, 김부각 냄새.
무슨 냄새야? 나도.
김 냄새. 진짜 고소한 냄새다.
김 냄새나.
생긴 거는 이제 이렇게 생겼고,
무슨 맛이야?
처음에 잠깐 김부각 향이 올라오고 식감은 포테이토 그 맛이고 맛있는데?
응, 응.
원래 감자칩은 전 세계적으로 너무 좋아하니까. 그리고
그런데 이제 두리안 맛.
이게 두리안
내가 원래 이거 리치 맛은 그냥 내가 좋아해서 맛있을 것 같아서, 쟤 리치가 아니라 그건가? 망고스틴인가?
망고스틴이네 이거.
얘는 이제 오빠를 한번 먹여보아야겠다. 나도 궁금하고.
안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웨하스야.
그냥 그거네, 웨하스.
웨하스가 이렇게 6개씩.
망고스틴보다는 블루베리 맛에 가깝다.
음. 음.
그런 맛? 두리안은
두두두 두리안.
그래도 과자니까. 큰일 난 게 포장지가 또 똑같이 생겼어.
<laughs> 이제 우리 랜덤이야.
<laughs> 포장지가 똑같이 생겼어. 어? 지금 <laughs> 여기 조금 조금 깠거든? 냄새가.
어, 어,
어?
방구 냄새 나요.
아, 이 냄새야?
어, 메탄가스 냄새.
두리안 냄새가 이 냄새야? 아,
어, 냄새 진짜 심한데 여기까지 나.
오, 냄새가.
어때?
아, 맛은 있어. 이걸 한 입 베어 물잖아? 그러면은 그 안에 있는 가루가 싹 나오면서 입안에 그 두리안 향이 확 퍼져.
응. 두리안 향이
나는 지금 뇌 속에 들어갔어 이미.
뇌 들어가?
이건 뭐야?
이건 사실 특산품은 아니고, 어,
그냥 금괴 초콜릿인 거지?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이 금괴 안에 또 금괴가 있어.
응. 그냥 가나 초콜릿 아니야? 너무 초콜릿이야?
코코아 분말 냄새 나는 느낌?
음,
싼 초콜릿 맛 느낌? 그 왜 초콜릿 막 공장 이런 데 가면은 막 초콜릿 모양 동전 알아?
음.
그 맛이야 딱.
아,
이건 뭐야 이건?
이거 근데 어떻게 먹어야 되지? 아, 그거는 그 매운 소금이 루앙프라방 여기서 매운 소금 이거를 많이 산다고 하더라고요. 어때?
<laughs> 아직도 그 두리안이 <laughs> 두리안이 내 속에 박혀있어 지금.
매워?
그냥 칠리 솔트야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그리고 이건 뭐야 이건?
내가 라오스 여행하면서 제일 많이 먹었던 과자고
그냥 우리 캔 까듯이 까면 되네. 크기는 이렇게 딱.
커피향이 세지는 않아, 맛이.
커피 맛이 안 나 잘.
은은해. 근데 그냥 맛있었어, 그냥 그 과자가.
딱 맥주 안주네.
맥주 안주. 이거는 라오스 라오디라는 술인데,
망고 맛이고 이게 85ml 도수가 알코올 30도. 30도면 진짜
음.
향은 와 세다. 알코올 그 위스키 냄새. 와 지금 한 잔 따라하는데.
Cheers.
Cheers.
원샷 때려?
망고맛 나나요?
와,
세다.
망고 맛은 잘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냥 향 정도만 나는. 그리고 마지막 술 <laughs> 한 잔 먹었으니까 라면.
해장해야지 술 먹었으면.
이게 컵라면인데 그냥 작은 컵라면 사이즈고, 자세히 보면은 이 그 스케이트보드를 이렇게 타고 있단 말이야, 바다에서 서핑. 와,
왜?
이게 안에 스프가 다 발려져 있어.
숟가락도 있어.
숟가락도 있고 스프가 이미 다 뿌려져 있는 상태.
어, 물만 넣으면 되네?
숟가락이 아니라 포크가 있습니다. 야, 근데 조금 여기 스프 다 묻어져 있어가지고 <laughs> 먹기가 좀 그래.
<laughs> 어, 근데 면이 엄청 빨개.
아니, 그러니까 근데 무슨 생각 드냐면 다 안 익은 건가? 라고 생각 들 정도로 그냥 뭔가 힘이 없어.
시간은 지났는데.
뭔 말인지 알지?
어.
근데 면이 좀 달라.
탱글탱글하지 않아?
탱글탱글하지가 않아.
뭐 건더기는 뭐 있어?
건더기 뭐 안에 콘 있어.
콘이 있네. 그건 신기하다.
콘. 이것도 좀 시다.
아, 그래?
그 약간 토마토 소스 약간 들어간 느낌.
자, 이제 다 먹어봤네, 한 번씩. 뭐가 제일 맛있었던지 best worst 메뉴.
베스트는 이거 과자.
응, 응. 아, 그게 베스트?
이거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김맛이 되게 잘 어울리고 감자칩은 못 이기는 것 같아.
잘 어울렸어? 그럼 최악.
최악. 두 가지 중에 하나야.
나 알 것 같아.
하나는 뭔데?
두리안이랑 이 초콜릿.
맞아, 맞아, 맞아. 고민인데 진짜.
응.
이 초콜릿으로 할게.
두리안이 더 맛있어?
아, 두리안이 더 맛있다기보다는 두리안은 그래도 성격이라도 있어.
아,
근데 얘는 이거는 조금 좀 아쉬운 느낌이었어.
음. 자, 그래서 오늘 식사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